엘리베이터를 기준으로 양쪽에 한 세대씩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우측 세대 촬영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공간이 이제 전실 공간이 될 텐데요. 어, 전실 공간은 지금 바닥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현장 대비해서 두 배 정도 또는 세 배 정도 더 넓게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이런 식으로 신발 수납장 여섯 칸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중간에는 이런 식으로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화분을 어, 놓아 두신다거나 아니면 지갑이나 차키 이런 거 그냥 올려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안쪽에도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이쪽에다 그냥 자전거 배치하셔도 어, 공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전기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다가 뭐 다른 거 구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는 어, 역시 신발 수납장이 세 칸, 키 큰 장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예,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어, 키 큰 장으로 된 신발 수납장이 되어 있, 있기 때문에 뭐 많은 신발 수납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에도 와, 보통 다른 현장에는 이런 식으로 환기창문이 어, 보통 없는데 여기는 환기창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요 안쪽으로 수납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닫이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내부로 들어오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복도식 구조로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타입이고요. 그리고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음, 층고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어, 제가 실측을 해 봤는데 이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어서 더욱더 넓어 보이는 느낌까지 주는 그런 타입이고요. 자, 이렇게 방금 전에 제가 들어왔던 중문 옆쪽으로 첫 번째 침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예, 첫 번째 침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대 현관 바로 옆에 준비된 이 침실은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어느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책상 배치하셔도 사이즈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거의 통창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 형태로 쓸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한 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자, 드레스룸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드레스룸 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따로 음, 장을 구비하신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요 안쪽에 마련된 행거는 기본 옵션 품목입니다. 그리고 음, 보통 침실에 거울이 어, 필요할 수 있는데 여기는 거울을 안 갖고 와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전신 거울 흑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요 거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침실인데 여기가 가장 작은 방인 것 같아요. 그래도 꽤 쓸만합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 스위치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음, 침실 바닥을 제외한 거실과 주방, 복도 바닥재는 모두 고급 플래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좌측에 보여지는 쪽 공간이 이제 알파룸 공간인데, 이 알파룸 공간에도 플래싱 바닥으로 시공해 놓은 모습입니다. 자, 요 알파룸 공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음, 폴딩 도어가 전체적으로 한쪽 면에 설치를 해 놓은 모습이어서 어, 거실을 조금 더 넓게 쓰고 싶다 라고 하면은 요 폴딩 도어를 이런 식으로 여시고 공간 활용을 하시면 더욱더 넓은 거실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따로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뭐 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라고 하면은 폴딩 도어를 닫고, 네, 이렇게 기본 일반 침실 문까지 닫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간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멀티룸 또는 알파룸 개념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곤 하지만 아, 사이즈는 그냥 일반 침실 못지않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보시면 통창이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 침실로 사용해도 무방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 있게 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일반 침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온도 조절기 스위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이제 세 번째 침실이 될 텐데요. 자, 바닥 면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사실 이쪽도 그냥 이제 자녀 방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작은 수준은 아닙니다. 안쪽에 붙박이장 세 칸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어, 공간 활용하기에 좋게 칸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냥 여기는 그냥 자녀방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침실 세 개 보여드렸고요. 복도를 빠져나오면 거실과 주방 일체형 모습이 보여지고요. 자, 거실 주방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요 안쪽에는 <laughs> 메인 욕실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메인 욕실 문 옆에는 추가적으로 쓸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깊이도 상당히 깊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용품 수납 가능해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서 수납 공간 쓰면 될 것 같고요. 중앙에는 이런 식으로 선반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선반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차피 이 수납장이 메인 욕실 옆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라면 이 공간, 선반장을 그냥 뭐라 그러나 수건이나 뭐 이런 거 구비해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메인 욕실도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구조도 좋고요. 음, 폭도 넓어서 성인이 두세 분이서 사용하셔도 될 만한 그런 넓은 사이즈고요. 아파트에나 있을 법한 요 욕조, 대형 욕조, 욕조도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그냥 확실히 육아하기에도 좋을 만한 그런 욕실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선반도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여기 뭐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비데 일체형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장도 이런 식으로 어, 귀엽게 되어 있고요. 거울 달려 있고 음, 해바라기 샤워기 없는 일반 샤워기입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생각보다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도 어느 정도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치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 살펴보셨고요. 자, 주방 지나서 저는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쨌든 삼십육 평 정도 되는 거실 사이즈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소파와 티비 자리의 이 동간 거리도 굉장히 넓고요. 음. 그리고 뭐 조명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 아트월이 조금 저는 눈에 띄었는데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태리 레그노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지금은 숨겨져 있지만 백 인치 대형 스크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빌트인 되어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어, 남향, 어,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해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그리고 샤시는 이중창, 명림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반대편에서 봐도 굉장히 넓고 여유가 있는 거실 공간 보여주실 겁니다. 네, 이렇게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방을 이제 넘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이제 조명도 엘이디 조명으로 이렇게 일렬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너무 이쁩니다. 예, 주방 같은 공간도, 어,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폭이 상당히 길어요. 네, 그래서 넓은 주방이다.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한, 어, 냉장고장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중앙에는 이렇게 에스케이 매직, 네, 광파 오븐 빌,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 깊이가 생각보다 깊어요. 네, 그래서 수납 공간은 전혀 부족하진 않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일랜드 식탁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보시면 길이도 길지만 요, 요 아일랜드 식탁의 폭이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일부는 그냥 주방용으로 활용하시고 나머지 일부는 그냥 일반 식탁 자리로 대체해서 사용해도 넓어, 넓어 보이는 그런 주방의 상판 모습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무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 식탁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수납장, 하부장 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창도 이렇게 두 개로 만들어져 있어서 오히려 더 환기는 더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대형 고급 후드 하체 제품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삼 구 하이라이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멀바우 상판이 십일자 형태로 구비가 되어 있어서, 음, 오랫동안, 어, 썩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면 어, 식기세척기 에스케이 매직 제품 기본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 주방 공간 자체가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어요. 자, 그리고 주방 옆에는 이런 식으로 어, 다용도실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예, 창을 좀 내어서 조금 더 개방감을 준 것 같아요. 예, 손잡이도 골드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저는 뭐 주방 공간도 조금 보면서 놀랐지만 여기 다용도실 공간이 상당히 놀랍습니다. 그래서 길이도 굉장히 길어요. 삼 미터는 그냥 넘습니다. 그래서 거의 통베란다급, 음, 다용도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일단 세탁기 건조기 일렬로 배치 가능해 보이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반대편에 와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와, 굉장히 주-, 다용도실 공간이 넓고 깊죠? 네, 상당히 길어서, 음, 정말 실용적이게 공간 활용 가능해 보입니다. 수도도 이쪽에 추가적으로 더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도 그냥 일반, 음, 대리, 인조 대리석 상판이 아니라 멀바우 자재로, 어, 보조 상판을 꾸몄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세탁기 추가적으로 설치할 수 있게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조 개수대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손빨래 하기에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갖춘 넓은 다용도실 공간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이죠. 네, 안방 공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 안방의 모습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조명도 고급스럽게 유럽풍 느낌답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창입니다. 제가 이따가 저쪽으로 가서, 어, 커튼을 열어서 통창인지 확인해 드릴 거고요. 근데 저는 조금, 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음, 다른 그 안방보다, 다른 현장의 안방보다는 약간, 음, 작아 보이는 그런 수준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막 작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공간의 전체적인 모습 잠깐 보셨고, 이런 식으로 이중창으로 통창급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개방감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창문이 넓으면, 음, 집안 내부도 더 밝겠죠? 네. 자, 이쪽에서 한번 안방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작진 않아요. 다른 현장 안방 사이즈 대비했을 때 약간 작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뿐이지 저는 협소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드레스룸으로 꾸며 놓은 드레스룸 공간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이런 식으로 중문, 음, 확실히 개방감 있는 문으로 시공을 해놔서 그런지 더욱더 고급스러움이 묻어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 공간 어, 모습 보고 계시고요. 어쨌든 드레스룸 이 공간도 폭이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성인 두 분이 들어가서 음, 옷을 갈아입거나 하실 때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행거는 기본 옵션 품목이고요. 자, 어쨌든 층고가 높기 때문에 어, 나는 뭐 옷이 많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위쪽에 마련된 공간 위쪽으로 음, 어, 겨울 옷이나 이런 거 올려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층고가 넓, 높으면 음, 더욱더 공간 활용을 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이 안방에 마련된 안방 욕실입니다. 자, 안방 욕실도 음, 작지 않아요. 어, 큰 편이에요. 그래서 길이도 길이지만 예, 욕실 요 폭이 생각보다 길어요. 그래서 성인 두세 분이 어, 이 공간 활용해도 부족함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냈네요. 그리고 거울도 라운드 형태로 된 거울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고요. 네, 선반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음, 안방 욕실에는 음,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대신에 요 인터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욕실장, 메인 욕실이랑 어, 동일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보여드릴 방 네 개짜리 타입 음, 현장 어, 영상을 마무리 할 거고요. 어, 입주금 조건이 일단 기본적으로 좋고요. 그리고 방이 네 개이기 때문에 대가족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음, 나는 음, 요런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금액대로 넓은 집, 방 네 개짜리 집을 찾고 있다. 그리고 입주금이 한 오천만 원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게재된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할 거고요. 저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